유럽의 여러 나라는 지리적 특성과 분쟁 지역과의 근접성으로 인해 지속적으로 난민 유입 문제에 직면해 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난민들을 위한 다양한 접근 방식의 선교를 펼치고 있는 이들이 있는데요. 신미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독일 중부 헤센주에 위치한 바트홈부르크의 유스호스텔. 손님 맞을 준비로 분주한 이들은 제십이 차 유럽 난민 선교대회를 위해 한국과 미국, 유럽 각국에서 모인 한국의 목회자와 성도들입니다.
이 난민들이 도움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사랑이 필요했고요. 그래서 그 난민들을 집에 초대해서 식사도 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선교를 시작을 했습니다. 유럽의 각 나라의 수도에 다니면서 거기 선교사들에게 협력을 받아갖고 함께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 바울의 나와 같이 되기를이란 고백을 주제로 열린 제십이 차 유럽 난민 선교대회에는 시리아와 이란, 아프가니스탄 등에서 온 구십여 명의 난민이 함께했습니다. 이들을 위해 열방 곳곳에서 모인 한국의 목회자들은 우리의 삶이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구원에 대한 기쁨을 누리며 복음의 열정이 더 커졌던 바울과 같이 되기를 소망하며 난민들을 격려했습니다. 또 다양한 분야의 christian 예술가들도 함께 찬양과 무용 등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감격을 전했으며 여러 파독 간호사들로 구성된 하늘소리 합창단도 함께해 난민들을 향한 위로와 사랑을 더해주었습니다.
우리 처지를 많이 생각하죠. 여기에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믿고 자기 신앙을 지켜가면서 고달프고 어려운 생활을 우리처럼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항상 마음에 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외치고 목사님의 말씀에 amen 할렐루야를 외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가정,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전 인류적 관점에서 지금 퍼져나가고 그 사랑을 퍼뜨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특별히 한국 성도들의 협력으로 준비한 한복은 아름답고 이색적인 한국 문화를 맛보게 하는 소중한 선물이 되기도 했습니다.
کلام خدا رو بیشتر احساس می‌کردم تو کنفرانس ها و اینکه همیشه سعی کردم اون چیزی که تو کنفرانس ها یاد می‌گیرم.
از همه، از پدر، از شما، از همه دوستان تشکر می‌کنم که این سه روزی که اینجا بودیم احساس کردم که روح و قلبم نزدیک‌تر شد.
살아가면서 이 장소가 우리에게는 새로운 생명을 주는 그런 동기가 됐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들이 앞으로 은혜를 받고 성장하면은 자기 고향 땅을 선교할 수 있고.
쉽지 않은 상황에도 포기하지 않는 한국교회 복음의 열정. 난민들이 상처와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 다시 자신의 공동체에 복음을 전하는 자생적 선교사를 키워내는 복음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신미정입니다.